한판 브리핑 김수민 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 임명 동의안 오늘은 이제 표결 진행하기로 했는데 좀 시간이 늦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민주당이 찬성을 당론으로 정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오후 2시부터 의원총회를 진행해서 한덕수 후보자의 임명 동의안에 대한 당론을 정하기로 했는데요.
예.
본회의가 원래 오후 4시에 예정돼 있었지만 민주당 의원총회가 길어지면서 오후 6시로 미뤄졌었습니다. 당초 민주당에서는 불가론이 강하게 불거졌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자유투표로 결정할 수 있다는 관측도 있었는데요. 이재명 총괄선대위원장이 인준 반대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이면서 당내 여론의 변화가 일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친이재명계 의원들은 한 후보자에게 기회를 주자라고 분위기를 반전시켰다라는 후문이고요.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발목 잡기 논란도 우려했던 그런 결과로 찬성 당론이 채택되었다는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총괄선대위원장이 이제 저희 김현정의 뉴스에서 그 첫 정부 첫 총리 인선인데 이게 굉장히 약간은 좀 부담스러운 그런 입장을 밝히면서 또 이 신중한 태도를 보이면서 여론이 좀 변한 것 같다라는 입장을 저희가 좀 본 적이 있었는데, 자, 일단 민주당의 선택 어떻게 보시는지 진 작가님.
잘했습니다. 일단 이분이 이제 청문회 과정 속에서 물론 이제 공직을 하다가 또 로펌에 갔다가 또 다시 공직으로 돌아오는 게 별로 자연스럽지는 않고 문제가 될 수가 있지요.
예.
하지만 그것 외에는 뭐 딱히 결정적이라고 할 만한 흠집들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또 한편으로는 또 민주당 정권에서도 총리를 근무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반대하기도 좀 그렇고 더군다나 정권 출범 하는데 발목을 잡는다. 이런 또 여론을 선거를 앞두고 의식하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민주당으로서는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김 소장님.
예, 확인 좀 해보니까 처음에 개별 의원들 접촉해서 확인했을 때는 반대가 더 많았던 모양입니다.
예.
오늘 토론이 길어졌고요. 경론 끝에 당론으로 정할지 말지를 먼저 거수로 투표를 했다고 하고 당론을 정하자라는 쪽이 정해져서 그다음에 이제 가결로 갈 건지 부결로 갈 건지 이제 거수를 통한 투표를 했는데 예, 가결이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여론하고 오늘 토론 과정에서 좀 달라진 겁니다. 그래서 가결로 정해진 상황으로 보고요. 그러니까 이제 선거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생각하면 부결시키는 게 맞고 선거를 생각하면 가결한 게 맞았는데 예, 선거가 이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를 <laughs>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 혹은 이제 자당 후보들이 선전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기대하는 마음들이 커지면서 가결로 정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상 뭐 이재명 후보가 당대표 역할을 미리부터 좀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한마디 했죠. 가결시키는 게 좋겠다라는 바람을 표명했고 뭐 그런 이상 사실 뭐 의원들로서도 이걸 좀 거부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가결이 당론이 됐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 후보자는 총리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그렇다면 청와대가 이 장관 인준 과정에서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 이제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자인데 <laughs> 어떻게 될까요?
낙마시켜야죠. 양심이 있으면. <laughs> 그렇죠.
양심이 있으면?
야당에서 이렇게까지 협조를 했는데 이게 이분이 뭐 야당의 반대가 아니라 국민들이 반대하고 있거든요.
예.
뭐 국민과 소통을 한다라는 게 뭐 청와대 개방하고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이런 거거든요. 국민의 뜻을 받아갖는 게 소통이지 굳이 뭐 떡볶이 먹으러 가고 쇼할 필요 없습니다.
예.
네.
<laughs> 예. 저 김 소장님은?
뭐 하던 말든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임명하든 말든?
좀 전에 임명했으면 좋겠다 그랬잖아. <laughs>
<laughs>
그건 속마음을 여기서 얘기하시면 어떡합니까? 방송에서.
예, 방송 들어오기 전에는 꼭 임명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김성회 소장의 바람이 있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하던 말든 상관없다는 얘기 포함된 얘기인데 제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정호영이란 부적격 후보자를 인질로 잡고 민주당과 국민들을 향해서 너희들 부결시키면 이 사람 임명한다라고 협박한 거예요.
예.
이미 그거 자체로 굉장히 잘못된 행위였기 때문에 이제 임명하고 임명하지 않고는 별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는데 96조 7천억 정호영 장관에게 맡겨지는 예산의 액수입니다.
아, 보건복지부 장관이 하는 액수를 말씀하시는데,
그분이 이제 뭐 개인적인 흠결도 좀 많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의사분이시잖아요. 근데 보건복지인데 사실 보건보다도 복지 쪽이 워낙 많잖아요.
그렇죠. 행정, 예, 복지행정.
그렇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능력 같은 것들이 검증된 바가 없어서 또 다른 더 훌륭한 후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점에 있어서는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한덕수 총리도 이제 총리가 되셨네요. 총리도 말씀을 하셨던 것이 보건 분야가 앞으로 일자리가 가장 많이 만들어질 곳이기 때문에 그 일자리를 만드는 저격으로 정호영을 추천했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예.
근데 보건을 자꾸 일자리 문제로 연결을 시키면 참 번지수 잘못
예, 그렇게 비판하시라고 제가 자리를 깔아드린 겁니다.
예.
<laughs>
<laughs> 번지수를 잘못 짚은 거죠. 그 상당히 인식의 천박성을 드러냈다라고 해야 되나? 예.
김수민 평론가, 이 판이 어떻게 정리될까요?
일단은 뭐 두 가지 가능성이 너무 크게 다 <laughs> 열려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준 페이스로만 봤을 때는 정호영 후보자를 임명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만한 페이스였습니다.
두 가지 가능성. 예.
예, 뭐 민주당에서 한덕수 후보자 임명 동의안 통과시켜준 거에 대해서는 뭐 thank you 하고 그냥 나는 나의 길을 간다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근데 아무래도 부담이 되는 것은 여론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후보자 청문회를 다 마치고 나서도 여론이 호전되지 않은 유일한 사례로 지금 남아있는 그런 정호영 후보자이기 때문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아무래도 국민의힘 내부에서부터 좀 내려줬으면 하는 바람들이 큰 것 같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한미정상회담 이번 주말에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떤 결정이 바로 내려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중앙일보의 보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대통령 본인이 직접 대통령 비서실 회의 과정에서 왜 정호영을 희생양 삼아야 되느냐라고 대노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호영 후보가 현재 상황에서 희생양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당선 대통령의 그것이 진짜 중앙일보 보도가 사실이라면 글쎄 일반인들하고 인식이 좀 너무 다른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는
아하.
아유, 희생양에도 조건이 있죠.
지점이죠.
순결해야 된다는 조건이 있는데.
예. 두 분 아주 깊이 있게 토론하시는데 일단 뭐 하태경 국민의힘 의원이 어제 저희랑 인터뷰할 때는 국민의힘 의원 대다수가 절대 다수가 반대하는 상황이다라고 했는데 과연
네. 대통령의 의지가 좀 굳은 게 같은 게 예를 들어가지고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뭐 총리도 뭐 인준하지 말아라, 우리 그냥 가겠다라고 했는데 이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확실한 얘기가 없어요.
예. 일단 한번 지켜보죠. 정상회담 이후에. 자, 여론조사 한번 봅니다. 자, 오늘 한국갤럽이 발표한 정당 지지율 여론조사. 민주당 지지율이 6개월 만에 20%대로 떨어졌다면서요.
네, 조사 개요부터 말씀을 드리면 2022년 5월 17일부터 19일까지 한국갤럽이 조사를 했고요. 무선전화 90%, 유선전화 10%를 포함한 전화조사원 인터뷰입니다. 전국 만 18세 이상 1000명을 상대로 조사를 했고 응답률은 11.3%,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예.
이 조사 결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43%, 민주당 지지율이 29%, 무당층 23%, 정의당 4%, 그 밖의 정당 1% 이렇게 조사가 됐고요.
예.
성 연령별로 봤을 때는 30, 40대 쪽의 변화가 두드러졌다라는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월 통합 기준으로 했을 때 4월을 기준으로 한 것을 보면 30대 남성의 경우 국민의힘 36, 더불어민주당 37 이렇게 나왔었는데 5월에서는 46대 28로 바뀌었고요.
네. 예.
40대 남성은 25대 53이 34대 43으로, 30대 여성은 18대 52, 26대 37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0대, 40대 남성에서도 엄청난 큰 변화가 있었던 거군요.
그렇습니다. 40대 남성에서 특히 이제 민주당 지지도가 좀 많이 앞서고 있었는데 크게 좁혀졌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30대 여성이나 40대 여성 이쪽에서도, 30대 남성 이쪽에서도 비슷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뭐 이러한 또 조사 결과도 오늘 민주당 당론을 정하는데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잘하고 있다가 51%, 잘못하고 있다가 34%가 나왔고요.
예.
5월 첫째 주에는 41대 48로 부정평가가 더 높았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주에 52대 37로 반전이 됐고, 현재로서는 한 주간의 변화를 봤을 때는 긍정평가는 횡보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 부정평가는 다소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이제 최근에 정당 지지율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평가 흐름 어떻게 보면 될까요?
뭐 워낙 기대치가 낮다 보니까 이제 오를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보통 그렇죠.
대통령에 대한?
취임하고 이제 정권 초기에는 그 막연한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높은 지지를 기록하기 마련이거든요.
예. 허니문 기간
역대 대통령들에 비하면은 아직도 한 20% 정도 낮아요.
한 7, 80% 나와야 되죠?
그렇죠. 7, 80%가 나와야 정상인데 사실은 그러니까 취임 초기에 그 거품이 하나도 끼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이게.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어떤 면에서는 뭐랄까 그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는, 낮은 데부터 차근차근 올라가거나 앞으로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떨어졌다는 느낌이 좀 안 드는 그런 것일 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낮다라는 거죠. 그건 뭐냐면 많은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큰 기대를 걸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고, 이 점을 잘 명심하셔야 될 겁니다.
네, 대통령도 이걸 좀 의미 있게 수치를 좀 읽으셔야 될 것 같고.
예.
자, 김 소장님.
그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 고집스러웠죠. 초반에는 용산 옮기는 문제에 대해서 집착하면서 여러 가지 분란들이 일어났었고, 옮기고 나서는 인사로 옮겨와서 뭐 장관 인사 지금 쭉 보셨던 것처럼 진행이 됐고, 정호영 후보자 하나도 해결이 안 된 상태인데, 그날 대통령 비서실 임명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김성회를 포함해서.
<laughs>
예, 김성회 비서관은
김성회가 문제야.
예, 소장 말고 비서관.
<laughs> 예,
네.
예.
김성회 비서관은 그만뒀는데 지금 윤재순 총무비서관 이분도 계속 문제가 나오고 있지만 제대로 된 사과랄까 이런 것도 없이 넘어가고 있고, 이시원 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 한동훈 법무장관이 아주 유명한 얘기를 했죠. 죄 없는 사람, 죄 없는 국민들 중에서 누가 검찰을 두려워할 사람이 있냐? 있지 않습니까? 유우성 씨 같은 게 대표적인 케이스죠. 죄가 없는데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을 보여주는 케이스인데도 이런 방법 없이 그냥 진행하거든요. 이런 과정에서 국민들이 아 확실히 저분은 내 편만 데리고 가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지금 경계심에서 지지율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 그리고 지금 팔짱 끼고 지켜보는 이 소위 말하는 무당층이 한 20% 지금 있는 상태인데, 이분들이 마음을 풀고 나올지 안 나올지는 뭐 이제 앞으로 이제 한미 정상회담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과제들을 통해 해결해야겠지만, 그래도 처음인데 통합 행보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떤 형태로든.
일단 그 지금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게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상태잖아요.
네, 사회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을 갖다 그냥 그대로 끌고 간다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정치적으로 잘못된 메시지를 던질 수가 있거든요, 국민들한테. 아, 저런 말해도 공직에 갈 수 있구나.
네.
그다음에 5.18 가가지고 님을 위한 행진곡 부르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인권 탄압을 하는데 연루된 분을 갖다 어떻게 끌고 가는 게 말이 됩니까? 행동으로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18 정신을.
네, 총무비서관, 이제 공직기강 비서관 인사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이 민주당 지지율 하락세 이 부분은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이제 대선은 초박빙차로 석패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정당 지지율은 계속 민주당 하락세를 겪고 있는데 뭐 국민들에게 어떤 특별한 메시지나 어떠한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떠한 지지를 할 만한 요인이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지지 안 할 요인이 많죠.
지지 안 할 요인이 많아지고 있다.
왜냐하면은 대선에 패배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반성하고 혁신하고 뭔가 고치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지금 노선을 취한 게 뭐냐면 옛날에 그 자기들이 자기들을 갖다 잘못된 길로 이끌었던, 패배로 이끌었던 그 길을 더 강하게 밀고 나가는 거거든요.
예.
그 대표적인 게 바로 검수완박이에요. 강성 지지층만 보고 그냥 검수완박을 몰아 붙인 거고, 그다음에 또 선거라고 또 사실 패장들 다시 불러냈잖아요. 이재명 후보 불러냈죠. 송영길 전 대표 나왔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반성을 안 하는구나.
예.
그다음에 직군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개딸 양아들 뭐 이러면서 이게 세계사적 현상이면 이런 식으로 그 팬덤 정치 때문에 망했는데 이 팬덤 정치에서 유일한 희망을 걸고 이런 국민들이 딱 볼 때는 저 당은 아니구나.
개혁의 딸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감이 좀 세서 그런데, 예.
세상에 재보궐선거에서 참패하고 대선에서 지고 그랬는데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린다면은 뭐 이번 지선 한 번 더 심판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입장에서는.
김 소장님.
지지율이 떨어진 게 얼마 안 됐어요. 지금 3월 대선 끝나는 시점으로 다시 돌이켜서 보면 그땐 양당이 35 안팎에서 지지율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뒤로 선이 갈라진 것이고요. 국민의힘으로서는 드물게 40%가 넘어 있는 상태가 된 것인데 민주당이 좀 많이 빠진 거거든요. 그러면 그 사이에서 한 일이 문제가 있었던 거죠. 대선에 대한 평가 말씀하신 대로이고요. 그다음에 어떤 면에서는 대선 결과에 불복하는 이미지를 만든 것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아쉬운 게 이재명 후보가 대선이 끝나자마자 당사로 정말 빨리 뛰어와서 결과를 승복하고 모든 것이 나의 책임이다라는 말로 국민들 가슴에 많은 감동을 안겨주었는데 이걸 민주당 너무 빨리 까먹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그러한 노력을 너무 빨리 까먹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불러내고 이재명 후보 나오는 과정도 하나 있었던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검찰 개혁과 관련돼서도 지지율이 빠지는 걸 감수하고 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지율이 빠진 것이 검찰 개혁을 강행했던 것에 어쩔 수 없는 부작용임을 민주당 지지자들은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더 세게 못해서 빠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직 일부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그것이 검찰 개혁이라고 부르든 아니면 입법부에서의 강행으로 부르든 그런 것들을 보고 지금 이분들이 어디 간 건 아니고요. 이 무당층이 23% 있잖아요.
그렇죠.
무당층 중에서 일부가 국민의힘으로 오케이 이 정도면 내 국민의힘 지지해 줄 수 있어 하고 옮겨갔고 그 빈만큼이 민주당에서 옮겨가서 무당층에 가서 지금 팔짱을 끼고 계시는 중입니다. 한때 민주당을 지지했다가 이 팔짱을 끼고 나가 계신 분들을 잘 모시고 온 일을 해야 되고 오늘 했던 한덕수 총리의 인준이 그런 작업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고요. 앞으로 더 노력해야죠.
김수민 평론가. 자, 민주당에게 아직 지방선거를 앞두고 기회는 남아 있는 겁니까?
네. 뭐 선거라는 건 해봐야 아는 거니까 <laughs> 기회가 남아 있다고 볼 수 있겠고, 그러니까 지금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은 민주당 지지율이 빠졌는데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나 국민의힘 지지율이 막 치솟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걸 또 자만을 해서 결국에는 우리한테 들어올 지지율이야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그 층이 비투표층으로 빠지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투표장 안 가버린다. 아예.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좀 느껴지기로는 윤석열 정부도 그렇게 지지율이 높은 편은 아니고 또 민주당도 지금 지지율이 내려가고 있는데 저는 2008년 이후로 진행되어 왔던 투표율 상승 국면이 끝나고 다시 투표율이 떨어지는 국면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좀 정치권에서 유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여당 쪽에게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데 정권 중반 후반으로 가게 되면 여당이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음. 음.
대표적으로 2016년 총선이 그 당시에 여론조사를 보면은 당시 여당인 새누리당이 훨씬 앞서 나가는 걸로 나왔거든요.
음흠.
지역구별로 후보 여론조사도 그랬고, 근데 무당층이라든지 무응답층이 막판에 여당 견제를 위해서 제1야당으로 확 붙어버리면서 선거 결과를 뒤집어 버렸습니다.
음흠.
예, 그런 것들을 좀 큰 흐름으로 여야 양쪽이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저 중도층에 대한 얘기 좀 하나만 더 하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앞에 계신 진중권 작가님의 주변에 계시는 소셜미디어에서 주로 만나시는 그 중도층들은 정치 무관심층이 아니에요.
<laughs>
우리가 이제 중도층이라고 그냥 하나로 뭉뚱그려 놓는데 그중에서 일부는 아예 정말 정치에 관심이 없는, 그냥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 따로 있어라고 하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저 진중권 작가님 주변에 계신 분들처럼 팔짱 끼고 어느 쪽이 잘하는지를 쳐다보는 중도층이 있습니다.
아.
이분들은 투표에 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데 다만 어느 정당을 무조건 지지하는 법이 없는 분들이거든요.
음.
그런데 지방선거가 양쪽 진영에서 대결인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그 진영은 진영대로 결집하지만 가운데 팔짱 끼고 있는 사람들이 어느 쪽으로 가서 한 발을 디디느냐가 선거에서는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음.
선거가 문제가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지금 민주당은 선거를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뭘 하냐면 지금 당 자체가 지금 전략적 위기 상황이거든요. 이걸 고민해야 되는데 뭔가 변화가 필요합니다.
음.
그러려면 변화의 방향에 대한 합의가 있어야 돼요, 당내.
예.
그다음에 그걸 갖다가 변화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있어야 되고요. 또 그 의지를 실행할 수 있는 주체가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개가 다 없거든요.
음.
그럼 이러면은 할 수 있는 건 옛날에 했던 그 방식밖에 없는 거예요. 자꾸 실수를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가운데 자꾸 뭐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위기거든요.
음.
계속 경고를 했는데 이게 참 답이 안 보여가지고 문제입니다.
음흠.
6월에 선거가 끝나고 이제 8월에 전당대회가 있고 6, 7, 8월 세 달 동안 이와 관련된 뭐 저는 아주 혈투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과정에서 진 작가님 우려하시는 부분이 좀 해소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방송할 건 굉장히 많겠네요. <laughs> 자, 이어서 한미 정상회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5시 22분에 오산 미군기지에 도착을 했고, 자, 방문 일정으로 삼성전자 평택 공장을 갔죠.
네, 오늘 오후 6시 10분쯤에 반도체 공장에 바이든 대통령이 도착을 했습니다.
예.
정문에서 윤 대통령이 대기를 하고 있다가 영접을 했고, 두 정상 한 20초 정도 손을 잡고 대화를 한 다음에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다음부터 공장 시찰이 시작이 됐고요. 잠시 뒤에 이제 반도체 협력을 주제로 한 공동연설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삼성 반도체 공장 방문, 경제 안보에 대한 한미 양국의 협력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고, 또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견제하고 반도체 공급망을 강화하려는 의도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삼성전자 측도 적극 화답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 텍사스주의 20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 2공장 짓겠다고 발표를 했고, 이재용 부회장도 방문 일정에 동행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그 정상회담을 하는데 미국 대통령이 공장부터 가는 건 정말 이례적인 거 아닙니까?
네, 한미동맹이 이제 기술동맹, 경제동맹으로 이어질 거다라고 하는 그런 관측을 충분히 가능케 하는 그런 부분이고, 또 방명록에다가 서명을 하지 않고 반도체 웨이퍼에다가 또 서명을 하는 그런 독특한 이벤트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재밌네요. 자, <laughs> 일단 오늘 공장 갔고 내일부터 이제 우리 정상회담이 진행되는데 일정 소개해 주실까요?
네, 일단 바이든 대통령 내일 서울 동작구의 국립서울현충원을 방문해서 헌화 분향을 할 예정이고요.
예.
그다음에 용산의 대통령실 청사로 이동을 해서 윤 대통령과 한미정상회담을 갖습니다. 회담은 처음에 적은 인원의 회담으로 출발해서 환담, 확대 회담 순서로 진행이 되고 90분 정도 소요가 될 예정이고요.
예.
이 회담이 끝나면 공동 기자회견과 한미 공동선언 발표가 진행이 됩니다.
예. 자, 오늘 첫날 일단 오산에 도착한 바이든 대통령의 행보 어떻게 보셨는지 진 작가님부터.
그 삼성 반도체 공장을 찾지 않았습니까?
예.
이게 이제 아무래도 중국을 겨냥한 행보라는 걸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죠.
예.
미국과 중국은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부딪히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경제에서 부딪히고 또 하나는 이제 안보의 차원에서도 부딪히지 않습니까?
예.
이 그 교차하고 있는데 교차하는 곳에 있는 것이 바로 이제 IT 기술, 그중에서 특히 반도체거든요.
그렇죠.
이른바 21세기 석유라고 말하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사실은 생산하는 데가 한국하고 대만, 그다음에 일본 조금 있나? 그다음에 이제 중국에서 따라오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거에 중동에 있었던 관심들이 이제 동아시아로 좀 옮겨온 상태거든요.
예.
그런 가운데서 우리나라의 위상이 상당히 올라간 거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그 중에서 핵심이 바로 이제 반도체 공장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미국도 이제 자기들도 여기에다 투자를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아마 기술 동맹을 맺자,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방문한 것 같습니다.
자, 김 소장님.
뭐 오늘 삼성 얘기하는 날은 아니긴 한데 글쎄요. 제 짧은 견해에서 봤을 때는 이건희 회장의 유산을 그냥 그 꼭대기 올라가 있는 게 점점 글라이더 타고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마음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뭐 지금도 반도체 시장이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중국이 7%에서 이제 10%를 넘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최근에 대만에 우리가 지금 1위를 뺏기기도 했고
예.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설계 능력에 있어서는 아직 택도 없거든요.
예.
아직도 미국에 기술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상태라서 그럼 미국하고 짝 붙어갖고 반도체를 만들면 좋겠지만 근데 우리나라가 반도체를 가장 많이 팔고 LED를 가장 많이 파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중국인 것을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이 있지 않습니까? 상황이 이렇게 복잡하게 돌아가는데 안철수 후보도 선거 때 얘기를 했습니다만 반도체를 개발하고 연구할 연구진들의 숫자가 스탠포드는 뭐 무한정으로 늘리고 이러는데 우리나라 이제 대학마다의 입학 정원에 막혀서 이 문제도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있고 막 정치권이 풀어줘야 될 문제가 있어요. 이건 삼성을 돕자 말자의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가 전략적으로 갖고 있는 사업이라고 하면 거기에 걸맞은 비전들을 논의를 해야 되는데 그런 점이 부족한 상태에서 무조건 미국에 붙는 것이 정답이겠느냐.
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이거야말로 정말 국익을 놓고 여야가 합심을 해서 좀 논의를 해야 될 주제가 아닌가 싶은데요. 걱정이 많이 됩니다.
한 가지 좀 첨언을 하자면 그와 좀 상관없이 이번에 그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지 않습니까?
예.
근데 러시아에서 그 무기를 못 만들어요. 그 부품들이 핵심적인 부품들이 되게 반도체 뭐 이런 건데 이게 이제 수출이 이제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예.
이러다 보니까 못 만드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이것이 갖고 있는 안보적인 중요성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제 아시아 태평양 일정을 잡는데 대개는 관례상으로 일본을 먼저 하는데 그 대한민국을 먼저 방문했다. 이 부분도 이제 미국에 있어서 아시아 태평양 전략에 대한민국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수민 평론가?
네, 일단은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북핵 대응도 필요하고 중국 견제도 필요하고 이런 상황이었고 동맹이 좀 이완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관측도 있었는데 바이든 정부 들어서서 각 동맹들에게 더 유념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또 특히 기술, 과학, 산업 이 분야에서는 한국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건너뛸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이제 문제는 이것이 중국에 대한 견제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기 때문에 현재 이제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도 박진 외교부 장관에게 전화를 한 자리에서 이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에 대한 가입 반대 의사 이런 것들도 표명을 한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근데 또 이것도 좀 이면이 있는 것이 중국 입장에서도 한국이 가입을 할 거라는 건 또 알고 있고, 네, 그걸 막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알고 있지만
그렇다면 한국은 한국대로 이제 어차피 중국에서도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입을 하기는 하는 것인데 또 이제 중국 내수 시장에 있어서의 어떤 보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대처할 거냐, 계속해서 좀 난제를 껴안고 돌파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렵네요.
이 IAPF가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말씀하신 대로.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이게 지금 경제, 뭐 그린 에너지, 노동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협약국들이 같이 합의를 하고 서로 이 소위 말하는 서플라이 체인, 이 공급망을 공유하는 구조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거 잘해보려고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아세안, 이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의 8개국을 미국 초청해서 잘 로비를 했는데 2개 나라만 하겠다고 그러고 나머지는 지금 다 미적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에서 마음이 급해지니까 이번에 한국 먼저 와서 한국을 확실히 묶어놓고 일본 가서 이 선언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는 건데 여기에 이대로 따라가면서 어쨌거나 지정학적으로는 중국과 붙어있는 우리나라가 이 안에서 어떻게 입장을 잘 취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예, 외교의 달인인 바이든 대통령이 괜히 한국을 먼저 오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과연 이런 협상이 우리의 국익에 잘 맞게 조정이 될지 좀 걱정이 됩니다.
음. 음. 네, 진 작가님.
잘해야죠. <laughs> 그래서 예, 그 상황이 이제 특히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상황이 이제 그 뭐죠?
<laughs> 잘해야 됩니다. 예. 음.
미국 측에 좀 유리하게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그다음에 약간 인도 쪽 이런 쪽이 하나 붙고 그다음에 서방들이 전체 다 반대하는 이거 구도가 되면서 사실 우리 입장에서도 이런 상황 속에서 그쪽에 좀 붙기가 참 힘든 측면이 좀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다만 사실은 미국보다도 우리가 교역량이 더 많잖아요. 대중국 교역량이 많기 때문에 이런 행보가 우리 경제에 끼칠 악영향 같은 걸 충분히 고려하셔서 또 중국 측을 무마하기 위한 여러 가지 또 조치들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니, 저는 미국이 어떻게 됐거나 러시아나 중국 두 나라하고 다 싸우지는 않을 것이고 한 나라하고는 다시 사이가 좋아질 텐데 우리가 그 눈치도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또 외교 얘기하니까 굉장히 시간이 잘 가는데 <laughs> 이게 전문가 한번 모시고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는 좀 나중에 깊이 좀 하면 좋겠습니다.
예.
자, 함께해 주신 분 김수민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